지하철 하루 이용 인원 730만 명, 하루 평균 이용 시간 35.1분, 전국 최다 실종수를 기록하는 미스테리한 역 광림역. 저는 지금 광림역에 나와 있는데요. 봤어요? 봤어요? 이거 폴터가이스트 같은데? 폴터가이스트 맞아. 폴터가이스트 맞아.
알았어, 알았어. 멘트해요, 멘트.
<clears throat> 저는 광림역에 얽힌 미스터리한 실화를 들려드릴 겁니다. 경고합니다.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이곳을 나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. 호러퀸 다경. 어때요?
다경 씨,
네.
호러퀸이 돌아왔네요. 내용도 재밌고 전개도 빠르고.
감사합니다.
이거 뭐야? 방금 봤어?
응?
이거 사람 아니에요?